안녕하세요. 하루 10분 당신의 건강 수명을 늘리는 최고의 투자, 활기찬 중년의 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메이트 지연입니다. 10분 투자로 당신의 활력을 되찾아드립니다.
지연님, 오늘 이야기할 식품은 정말 오해가 많은 것 같아요. 살찌는 음식, 느끼한 잼의 대표 주자, 바로 땅콩버터입니다. 다이어트의 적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적당히 먹으면 오히려 몸에 엄청나게 좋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땅콩버터만큼 억울한 누명을 쓴 식품도 드물죠. 오늘 그 누명을 완전히 벗겨드릴게요. 똑똑하게 고르고 적당히만 먹는다면 땅콩버터는 우리 중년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슈퍼푸드가 될 수 있습니다.
슈퍼푸드라니 정말 놀라운데요? 땅콩버터에 도대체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건가요?
진짜 땅콩버터의 비밀은 바로 착한 지방에 있습니다. 땅콩버터의 지방 대부분은 올리브 오일에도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이에요. 이 착한 지방이 우리 혈관 속 나쁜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청소해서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거죠.
아, 지방이라고 다 같은 지방이 아니었군요. 그럼 다이어트에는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칼로리가 꽤 높잖아요.
좋은 질문이에요. 땅콩버터는 칼로리는 높지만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해서 포만감이 엄청납니다. 아침 식사에 한 스푼 곁들이면 점심때까지 군것질 생각이 싹 사라지죠. 실제로 식욕 조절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과식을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적게 먹고도 배부른 느낌을 주는 거군요. 또 다른 효능은 없나요?
그럼요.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땅콩버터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식빵 같은 탄수화물에 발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 외에도 뇌 건강에 좋은 니아신, 항산화 물질인 레스베라트롤 등 영양소가 가득한 보물창고랍니다.
와, 이제 보니 정말 슈퍼푸드가 많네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마트에 갔는데 어떤 땅콩 버터를 골라야 하나요?
오늘 방송의 가장 중요한 10분 포인트입니다. 진짜 건강한 땅콩버터 고르는 법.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바로 성분표를 확인하라 입니다.
성분표요? 뭘 봐야 하죠?
성분표가 가장 짧고 단순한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땅콩버터의 성분은 딱 두 가지. 땅콩 90% 이상 그리고 약간의 소금입니다. 만약 성분표에 설탕, 팜유, 경화유 같은 것들이 보인다면 그건 건강식이 아니라 그냥 설탕 땅콩잼일 뿐이에요. 반드시 땅콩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땅콩 90% 이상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럼 적당히 먹으라는 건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보통 하루에 한두 큰술, 약 15에서 30g 정도를 권장합니다. 밥숟가락으로 한두 스푼 정도죠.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건강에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맛있는 땅콩버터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건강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통밀빵에 얇게 펴 바르거나 사과나 바나나 같은 과일에 살짝 찍어 드시는 거예요. 과일의 비타민과 땅콩버터의 착한 지방이 만나 영양적으로 완벽한 간식이 되죠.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지연님, 땅콩버터의 구체적인 영양 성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떤 영양소들이 들어있나요?
네, 땅콩버터의 영양 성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백질입니다. 땅콩버터 두 큰술에 약 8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는 계란 한 개와 비슷한 양이죠. 중년의 물리주와 회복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단백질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나요? 놀랍네요.
두 번째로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땅콩버터의 지방 80% 이상이 올레인산과 리놀레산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에요. 이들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비타민 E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피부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비타민 E까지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네, 그리고 마그네슘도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혈압 조절에 중요한 미네랄이에요. 중년의 스트레스와 불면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섬유도 충분히 들어있어서 장 건강과 포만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정말 영양소의 보물창고네요. 그런데 땅콩버터를 먹을 때 주의사항은 없나요?
네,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레르기입니다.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절대 섭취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칼로리 관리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알러지와 칼로리 관리가 중요하군요.
세 번째로 나트륨 함량입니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고혈압 환자에게 좋지 않으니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네 번째로 첨가물입니다. 설탕이나 지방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땅콩버터의 효과는 언제부터 볼 수 있나요?
땅콩버터의 효과는 단계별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즉각적 효과는 포만감입니다. 땅콩버터를 먹으면 바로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단기적 효과는 1, 2주 후부터 나타납니다. 혈당 안정화와 에너지 수준 개선을 느낄 수 있어요.
단기적 효과가 있다니 좋네요.
세 번째로 장기적 효과는 1, 2개월 후부터 나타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혈압 안정화, 피부 상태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핵심이군요.
그런데 땅콩버터를 고를 때 어떤 점을 더 확인해야 하나요?
네, 땅콩버터를 고를 때 추가로 확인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기농 인증입니다. 유기농 땅콩으로 만든 제품이 더 안전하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두 번째로 원산지입니다. 국내산이나 신뢰할 수 있는 원산지의 땅콩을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유기농과 원산지도 중요하군요.
세 번째로 제조 일자입니다. 땅콩버터는 지방 함량이 높아서 산패될 수 있으니 최신 제품을 선택하세요. 네 번째로 보관 방법입니다. 냉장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 더 안전합니다.
보관 방법까지 신경 써야 하는 거군요.
그리고 땅콩버터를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 식사와 함께입니다. 아침에 땅콩버터를 섭취하면 하루 종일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운동 전후입니다. 운동 전에는 에너지 공급을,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로 간식 대용입니다. 군것질 대신 땅콩버터를 과일과 함께 먹으면 건강한 간식이 되죠.
다양한 활용법이 있군요.
땅콩버터를 섭취하면서 피해야 할 실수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과다 섭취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하루에 100g 이상 섭취하면 칼로리 과다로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잘못된 제품 선택입니다. 설탕이나 지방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건강 효과가 떨어집니다. 세 번째로 부적절한 보관입니다. 땅콩버터를 고온이나 직사광선에 노출하면 산패될 수 있어요.
안전이 최우선이군요.
땅콩버터 섭취의 성공 비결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적정량 지키기입니다. 하루 15에서 30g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두 번째로 품질 좋은 제품 선택입니다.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좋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로 규칙적 섭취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섭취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적정량, 품질, 규칙이 중요하군요.
땅콩버터를 섭취하면서 느낄 수 있는 변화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에너지 수준 향상입니다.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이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두 번째로 포만감 유지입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로 혈당 안정화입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에너지, 포만감, 혈당 안정화까지 개선되는군요.
땅콩버터를 섭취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장기적 효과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불포화지방산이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로 뇌 건강 증진입니다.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세 번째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항산화 물질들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심혈관, 뇌 건강, 면역력까지 개선되는군요.
땅콩버터를 섭취하면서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품질이 중요하다입니다. 좋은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적정량을 지켜라 입니다. 과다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꾸준함이 핵심이다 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품질, 적정량, 꾸준함이 핵심이군요.
땅콩버터를 섭취하면서 피해야 할 오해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땅콩버터는 살찌는 음식입니다. 적정량을 지키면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땅콩버터는 어린이 음식입니다. 중년의 건강에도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세 번째로 땅콩버터는 비싼 음식입니다. 좋은 땅콩버터는 건강 투자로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오해를 피해야 하는 거군요.
땅콩버터 섭취를 하면서 기억해야 할 마지막 메시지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 입니다. 하루 한 스푼의 땅콩버터가 건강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로 자연의 선물을 활용하라 입니다. 땅콩버터는 자연이 주는 건강한 선물입니다.
자연의 선물이라는 말이 정말 아름답네요.
정말 아름다운 마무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땅콩버터의 놀라운 효능, 정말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건강 정보였습니다. 좋은 땅콩버터를 선택하고 적당히 섭취한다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 10분 땅콩버터에 대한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다. 성분 좋은 땅콩버터를 하루 한두 스푼 건강한 음식과 함께 먹는다면 최고의 건강식이 될 수 있겠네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고소하고 맛있는 땅콩버터와 함께 죄책감 없이 건강을 챙겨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중년의 적인 복부비만, 그 원인과 탈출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수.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